네, 이번엔 요 니트 스티치 자켓 되겠습니다.
너무 멋스럽죠.
니트. 네, 스티치 자켓. 이거 뭐 이제 지금은 이거 이너로 입으셔야 되겠지. 이것만 입고 날씨가 뭐 영하 10도씩만 내려가는데, 예, 이것만 입고 다닐 수는 없고, 지금은 요즘 날씨에는 이너로 입으실 수 있고, 봄에는 요 자켓으로 입으실 수 있는, 네, 니트, 네, 스티치 자켓 되겠습니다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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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너무 얘 니트가 짱짱해요.
네.
그냥
뭐 신축성도 좋은 거고요. 네.
탄력이 있어요. 진짜 웬만한 거 탄력이 진짜 뭐 진짜요.
그렇습니다. 네네. 그렇습니다. 네.
너무 쫀쫀하다고 해야 되나?
네.
진짜 너무너무 이쁘고 칼라는 약간 카키 칼라인데 예, 약간 아이 칼라로 다 스티치 박은 것 같이 너무 멋스럽게 소매까지 또 젊어 보이잖아요.
그렇습니다. 카키 칼라입니다. 네네. 그렇습니다.
젊어 보여. 진짜 이런 식으로 너무 이쁘죠.
네. 네.
진짜 가볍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.
맞습니다.
얘는 그 대신 지금은 현재는 코트 속에 입어요.
네네.
이따가 우리가 봄철에 그 시커먼 애들 다 벗고 그리고 가볍게 이런 거 입으면 너무 세련되죠.
네. 네네. 그렇습니다. 네.
거기에다가 이런 누빈 바지 입던지 치마를 입던지 뭐 원피스 겉옷으로 입어도 괜찮지.
그렇습니다.
봄철까지.
네.
네네.
앞 단추가 똑딱이 단추로 이렇게 여미게끔 이렇게 돼 있죠. 네, 똑딱이 단추로 이렇게 여미게끔.
네, 여기 이제 여기 똑딱이 이런 식으로 진짜 요렇게 너무 멋있죠.
네. 예. 그렇습니다. 네. 이렇게 요즘 날씨에는, 네, 이너로다가 이너 그냥 스웨터로도 입으시면 뭐 예쁘고요. 봄 한 2월달, 3월달 돼서는, 네, 요거 그냥 요거 자켓으로만 입으셔도 아주 훌륭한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.
그렇죠.
네. 초특가 이건 29,000원 드릴 수 있거든요. 네, 29,000원. 뭐 수량이 없습니다. 이런 것들은 뭐 제가 이렇게 뭐 저렴하게 드리는데 계속 뭐 수량에 뭐 사무실에 창고에 꽉꽉 쌓여 있으면 저희는 망한 거예요. 그러니까
그리고 이 목선이 이렇게 오므라들어 갖고 괜찮아요.
그렇습니다.
여기 얘가 이제 시보리거든요.
네.
이렇게 약간 밴드 같이 해갖고 괜찮아요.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상당히.
가격도 너무 저렴하게 드리고 이렇게 하니까 이런 때 구매하셔서 아주 뭐 이런 건 뭐 사실 식사 한 끼 값도 안 되지 않습니까?
그럼요.
네, 이렇게 옷을 저희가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옷은 너무 예쁘다 해서 뭐 100만 원, 1000만 원씩 주고 사면은 유행이 내년 되면 바뀌고 후년 되면 싹싹 바뀌는데 그때 뭐 옛날에 나 이거 무슨 1000만 원 준 거야, 500만 원 준 거야, 그거 누구도 인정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.
맞아요.
그래서 너무 비싼 옷은 구매하실 필요가 없다.
그건 나 들으라는 것 같네.
그렇습니다.
저 들으라는 것 같아요.
네. 우리 체리님도 뭐 전에 뭐 밍크니 폭스니 말이 뭐 이런 거 다 또 사는데 생전 잘 입고 다니는 거 보지도 못해요. 자기한테 그냥 필요한 거 허름한 그냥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는 거 이런 거 입는 겁니다.
아니 요새는 너무 바빠서 그래요.
그래서 그렇습니다.
진짜 저도 이렇게 찾아서 갖고서 작년까지는 진짜 멋을 내고 매장을 갔어요.
이렇게. 네. 네.
지금은 <laughs> 진짜 그러기가 도대체 어떤 옷이고 찾을 길이 없어요.
그렇습니다.
찾으려면 또 그걸 맞춰야지, 가방 챙겨야지, 신발 챙겨야지.
그렇습니다. 네.
그런 바람에 요새는 운동화에다가 우리 옷 판 거.
이런 거는 한 시즌 입다가 그냥 누구 주셔도 아깝지 않고 버리셔도 아깝지 않지 않습니까?
그럼요.
예, 이거 무슨 뭐, 괜찮은 그냥 식사 한 끼 값도 안 되는 그런 값이니까 29,000원 초특가에 드립니다. 네, 니트 스티치 자켓 이렇게 소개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